오늘 시월 이일 월요일인데요. 오늘 고추 마무리 하려고 그래요. 요번 이천이십삼 년도 고추 농사 빨간 거 다 따고요. 파란 것도 다 따고 오늘 고추 농사 마무리합니다. 밑에 심은 대파들은 잘 자라고 있고요. 고추 지금 빨간 고추 수확하고 파란 거는 수확해서 고추 장, 장아찌인가요? 그 간장하고 해서 장아찌 만들어 놓고, 빨간 고추는 오늘 이제 이번 주 마지막으로 말려서 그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따가서 말려 놓은 거 가지고 방앗간 가서 고춧가루 빻아 올게요. 그래서 이제 김장할 때 쓰고 내년 양념에 쓰고요. 오늘 고추 농사 마감합니다.